됐고요. 자, 이제 타석에는 5번 타자 최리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네요.
아, 리완이네요. 네. 네.
<laughs> 어제 또 아버지의 해설을 들으면서 중계를 저희가 함께 했는데 어제 맹활약했던 최리환 선수입니다.
네. 네.
5학년 학생이에요.
네.
맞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또 유일한 5학년 선수 중에 한 명이고요.
네. 예.
사실 이 주전 유격수가 따로 있지만 우리 박준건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못 나오고 있는데 그 역할을 좀 잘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네, 준건이의 몫을 리안이가 대신 좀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유격수로 선발 출장했습니다.
네,
어제 8강전에서는 이제 교체로 2루수로 출장했었던 최리환 선수고요. 5학년 학생인데 현재 지금 라인업에 있는 선수 가운데 유일하게 도곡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네, 그렇죠.
카운트는 투볼이고요. 번트 자세 취해받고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뭐 투볼이다 보니까
네.
네.
공 하나 정도는 좀 보는 모습이고요.
네.
사실 뭐 리안이가 이 베이스에 출루하게 되면 재밌는 모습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네.
아, 이거 뛰면 살 것 같은데요.
투수키 넘겼고요.
아, 너무
2루수 잡았습니다. 1루 아웃입니다.
아, <laughs>
다행입니다.
네.
네.
네,
아, 간발의 차이였습니다.
아, 예.
그렇죠. 어쨌든 뭐 전력 질주하는 모습 보기 좋았어요.
네. 네.
네.
네네.
있어서 지금은 약간 투구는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유격수 그리고 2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좋은 수비예요.
2루가 아웃이, 아,
좋은 수비예요.
야, 최리환
네.
네.
선수가
아, 파인 플레이입니다.
<laughs> 네.
네.
3유간 가는 타구를 백핸드로
네.
잡았습니다.
잡아서 이루수에게 포스아웃을 시키는 모습이네요.
네. 지금 선행주자를 잡아내는 모습이었었고요.
네.
잘했다, 리안아.
네.
아, 파인 플레이입니다.
<laughs> 좋은 플레이예요.
파인 플레이. 멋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선수들이니까 자신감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최리환 선수의 타석입니다.
네. 지금 뭐 3루 주자를 마저 집어놔줬으면 좋겠네요.
네. 투아웃 주자 3루고요. 3루에는 대주자 김도윤 선수가 들어갔고요.
잘 막아야 됩니다, 이번에.
네. 번트 자세를 취해보는데 빠집니다.
네.
원볼이에요.
리안이가 워낙 적극적이다 보니까 감독님께서 항상 초구는 웨이팅 사인이 많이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지금 번트 자세를 취한 것 같고요.
퍼 올린 타구인데 좌익수 머리 위에서
너무 떴어요. 네, 너무 떴어요.
잡아내면서 이닝.
네, 잡힙니다.
그래도 잘 마무리했.